자, 며칠 만에 다시 말씀드리는 것 같습니다. 글로벌 SM입니다. 관련해서 이슈 체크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글로벌 SM과 녹십자엠에스 두 종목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로벌 SM입니다. 글로벌 SM 같은 경우는 SM 기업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SM 그룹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엔터 쪽에 있고요. 또 이렇게 해운 쪽에 있는데, 이 글로벌에스엠 같은 경우 생각보다 구찌가 큰 그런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차이는 이런 거죠. 오뚜기 같은 기업들은 실생활에 밀접하게 연관이 됐기 때문에 매출액과 상관없이 굉장히 인지도가 높지만, 이 글로벌에스엠 같은 기업들은 유통 단계죠. 해운 단계. 그러다 보니까 저희하고 익숙하진 않지만 매출이 굉장히 높은 그런 기업 중 하나입니다. 글로벌 SM의 이제 상하이 봉쇄 해제 기대감으로 10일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당시 이제 대응 방법을 60분봉 22평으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어요. 그래서 종목 자체가 단기 변동이 크기 때문에 슈팅 나오면 차익하는 것도 방법이다 라는 말씀드렸죠. 10일날이 이날이었고요. 이날 강하게 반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단기로는 60분봉 22평 했는데 그게 이제 이탈이 딱 나오면서 주가 밀렸습니다. 이틀 밀리다 오늘 다시금 돌파 마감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관련해가지고 이슈 체크해보고 향후 대응법도 말씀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글로벌 SM입니다. 시가총액 499억 기록하고 있고, 보시면은 뭐 ESG 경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봉쇄, 상하이 봉쇄 해제, 기대감 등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재무 정보로 넘어가서 체크를 해볼게요. 글로벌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순수 지주회사로서 역할을 이어가고 있고요. 자회사, 손자회사들은 각종 전자제품, 기계, 부품으로 사용되는 스크류, 샤프트 등을 생산하고 있고, 패스너 업체다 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혼동을 살짝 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해운도 관련 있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내용만 일단 놓고 봤을 때는 홍콩에 4개의 자회사를 두고 있고 루마니아와 스페인에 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뭐 아시아 비중 매출이 62%, 37%로 구분이 됩니다. 아시아와 유럽으로 구분이 되고 있죠. 어쨌든 뭐 중국과 굉장히 밀접해 있는 거는 맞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하이 봉쇄 해제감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죠. 자, 대응 방법이 중요한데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60분봉 대응은 지금 먹히지 않는다. 왜냐면 단기 변동 흐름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10분봉 대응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10분봉 대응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저희가 잡고 가야 되는 라인은 10분봉 62평 될 것 같아요. 이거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 다시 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북은 매수 가능하지만 일단은 이탈 마감 전까지 홀딩 유지하는 전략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바로 녹십자엠에스 봅니다. 자, 녹십자 체크해 볼 텐데 일단 일봉 기준 22평 라인 지켜주면서 N자 곡선 그렸던 하단 유지해줬고 현재도 V자 슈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작이 안 좋은 거에 비해서는 선방인데 관련 이슈 역시 체크를 해보고 대응법 말씀 올리죠. 자, 종목 녹십자엠에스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2,400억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업종을 보시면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을 영위 중에 있고, 자세히 보면 체외진단용 시약, 또 진단시약, 의약품, 의료기기 제조, 도소매 사업을 영위합니다. 현재 이슈되고 있는 건 원숭이 두창 관련 이슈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해가지고 여러 차례 말씀을 좀 드려왔고, 녹십자도 MS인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죠. 아, 7일날 말씀을 드렸었네요. 네, 그러면서 이제 관련 내용을 말씀을 좀 드렸고, 1분기 실적 호재도 저희가 기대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이게 오래 전이네요. 아, 오래됐구나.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요. 녹십자엠에스 자체에 대해서는 이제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황인데, 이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는 뭐 말씀드렸지만 사스, 메르스, 코로나, 신종플루 등등을 겪으면서 신종플루가 좀 셌지만 코로나만큼 이렇게 의약품 관련주들이 급등했던 때가 거의 없었죠. 해서 이 원숭이 두창 같은 경우 원래 있는 질병이고 치료제도 있고 뭐 백신도 있고 이미 다 있어요. 다만 이제 이게 원래 하루에 예를 들어 확진자 한 명이 나왔다면 지금은 하루에 막 50명씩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주목이 되는 거죠. 여기엔 단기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관련주에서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봤을 때 역시 라인에 맞춰 대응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겠고, 그렇게 본다면 현재 60분봉 기준 저희가 62평 잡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 지지해주고 이탈 후 밀렸다가 돌파 마감 다시 나오고 지지해서 62평 60분봉 기준 잡고 가고요. 이탈 마감 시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